와, 공구 떴다. 이거 내가 계속 받았던 책인데 이거 꼭 사서 우리 애 보여줘야지.
웅진아, 엄마가 책 샀어. 이거 진짜 재밌는 책이래. 이거 한번 읽어볼까? 응? 아, 싫어요, 싫어요. 이거 재미가 하나도 없어. 엄마, 나 이거 읽기 싫어요. 전 딴 거 하고 놀래요. 힝.
내가 구매한 책 아이들이 잘 안 읽는 이유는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책은 장난감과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이 장난감처럼 재밌게 보기에는 이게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아주 잘 활용할 수도 있고 어떤 아이는 정말 쳐다도 안 볼 때도 있거든요. 그 국민 육아템 막 이런 장난감 우리 많이 접해봤잖아요. 책은 그런 것과 많이 달라서 이걸 정말 잠도 안 자고 이 책을 막 본다든지 이 책 정말 돈이 안 아까웠다든지 그걸 모든 아이들에게 이걸 적용을 하기에는 아이들마다 독서 수준이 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두 번째, 아이들 독서 수준이 다 달라서 이걸 감안을 하고 아이들에게 책을 추천을 해줘야 맞더라고요. 그래서 독서 진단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저희 웅진에 AI 독서 진단이라고 아이들 수준과 나이에 따라서 책을 추천을 해주기 전에 아이들 지금 수준이 어떤지 먼저 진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효과 좋은 책이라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다 잘 읽기는 어려우니까 모든 친구들이 이 진단을 한 후에 나이에 맞게, 그리고 수준에 맞게 이걸 추천을 받아야 아이가 좋아하는 책 잘 찾을 수 있어요. 이 친구들이 책을 얼마나 이해하는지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처한 환경이 책이 얼마나 어떻게 환경이 구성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 저도 아이 키우는 엄마잖아요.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책은요, 이렇게 모든 것이 충족이 되어야 아이가 재밌게 잘 볼 수 있고 또 아깝지 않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